알았어. 차이 낙엽 주울 거야 또? 오, 낙엽 하나 주웠네. 감성소년이야, 차연이? 응? 또 하나 또 주울 거야? 아, 어린이집에서 낙엽 주워서 아는구나.
빠반도
어, 엄마 들고 있을게. 지금 낙엽 수집 중이에요. 뭐해, 차연이?
나무.
나뭇잎 갖고 뭐해?
아빠!
어디가?
나무, 나무.
나무.
야,
거기 넘어가는 건 아니야.
내잖아.
어, 내려가고 싶어? 차나 위에 더 신기한 거 많다? 저기 앞에 가면 뭐 있어? 헉, 롯데타워가 보인대.
이게 뭔데?
응? 이게 뭐야?
이게 뭔데?
이게 뭔데? 되게 높은 건물이 있어, 저기. 하나, 둘, 셋!
아빠 뭐지?
아니, 뭐지?
차연아, 여기 어디야? 이게 뭐야?
여기 뭐야? 물 보자.
물 볼 거야? 아니야, 여기 이리 와, 이리 와. 거기 말고 이리 와. 자, 이거 봐, 꽃 봐봐, 꽃. 꽃, 우와.
떨리.
꽃이 있네? 가자. 뭐 없다, 야, 차연아. 돌 만졌으니까 이제 됐어.
이게 뭐야?
돌.
뭐니?
돌. 돌 해봐, 돌. 이제 가면 안 돼. 물이 흐르는 거야.
뭐?
거기 가지 마, 차연아. 위험해.
네.
이제 저기 또 가볼까? 우리 남산 가볼까?
네!
네. 가요.
이거 밟는 것도 요즘 흔하지가 않아. 차연아, 거기다 놔.
좋아할 수밖에.
가자. 차연아, 가자.
이제 갈까?
아빠 갈게.
홀짝. 오, 차연이가 미는 거야?
차연아, 저기 봐. 차연아. 차연아, 저기 고양이 봐봐.
고양이가 있대, 차연아, 또. 고양이 있대, 고양이. 차연아, 고양이 어디 있어? 아빠 고양이 뭐지?
야옹이 봐봐, 엄마.
야옹이 어디 있어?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가서 볼 거야? 가봐.
네? 나?
안녕.
우와, 두 마리다. 잘 가, 그래, 차연아. 넌 가면 안 돼.
너,
여기서 봐. 거기 가면은 위험해, 차연아.
너, 나,
왜, 거기 왜? 거기 내려가면 안 돼? 여기 큰일 나, 차연이.
엄마, 아빠,
채연아, 이제.
어, 불 켜졌다.
어,
어?
와, 아우, 뛰었다.
아우, 더워.